안녕하세요, 본짱코치입니다. 많은 분들이 운동의 필요성은 알지만 시간적 여유가 없어서, 경제적 여유가 없어서 홈트를 생각하시는데요. 이런 홈트를 생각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오늘 영상은 기능성 트레이닝의 왕, 홈트에 최적화된 준비물 케틀벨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건데요. 첫 번째는 케틀벨의 장점, 두 번째는 케틀벨의 종류, 세 번째는 여러분이 선택할 수 있는 케틀벨의 무게, 네 번째는 주의점, 요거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일단 첫 번째는 케틀벨이라는 도구가 대한민국에서 정말 폭발적으로 인기를 끌었던 이유는 영구성, 범용성, 그리고 공간성입니다. 한 평 정도 되는 공간에서 최고의 퍼포먼스를 낼 수 있는 운동입니다. 일단 케틀벨 운동은 이렇게 관절 가동 범위를 증가시킬 수 있는 모빌리티 운동, 그리고 근력과 스트렝스를 증가시킬 수 있는 운동들, 그리고 다이어트와 체력을 증가시킬 수 있는 컨디셔닝 운동들을 모두 다 할 수 있습니다. 또한 이런 케틀벨은 한번 잘 구매하면 굉장히 반영구적으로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엄청나게 좋습니다. 두 번째는 케틀벨의 종류입니다. 여러분이 선택할 수 있는 벨은 이런 거뭇거뭇한 hardstyle 벨, 그리고 시합에서 사용하는 competition 벨, 그리고 그 외의 벨들로 나눠져 있어요. 우리가 이제 검색을 치면 케틀벨의 종류가 엄청 많은데 뭘 사야 될지 모르는 분들을 위해서 요거에 대해 설명을 해드릴게요. 이런 플라스틱 벨이나 또는 이런 클립형 벨, 또 이런 사각형 벨은 저 본짱 코치가 절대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일단 플라스틱 벨은 케틀벨이 손이 돌아가면서 까질 위험이 있기 때문에 추천드리지 않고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운동을 하시다가 이렇게 떨어뜨리게 되면 바닥이, 케틀벨이 깨질 위험이 있기 때문에 절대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그리고 또한 사각형 벨은 이렇게 rack 자세라고 이렇게 몸 안에 케틀벨을 파지하는 자세가 있을 때 굉장히 불편하기 때문에 절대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그러면 제가 추천드리는 벨은 이런 거뭇거뭇한 hardstyle 벨과 competition 벨을 추천드리는데요. 일단 두 벨 모두 여러분이 운동하시기에는 전혀 불편함이 없습니다. 두 벨의 큰 차이점은요, 이런 hardstyle 벨은 무게가 증가함에 따라 부피가 증가하고, 부피가 증가하면서 손잡이의 이런 넓이가 증가한다는 점이고요. 반대로 competition 벨은 무게가 증가함에 따라 부피가 절대 증가하지 않기 때문에 동일한 이런 그립감을 가져갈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세 번째는 나에게 적절한 무게가 무엇인가. 크게 범위를 나누면 남자와 여자를 나눌 수 있고요. 초급자와 중급자로 나눌 수 있어요. 남자 초급자인 경우에는 한 10kg에서 14kg 정도가 적당하고, 중급자인 경우는 16kg에서 20kg 정도, 그 이상인 경우에는 24kg 이상을 운동하는 걸 권해드리고요. 여성분들 같은 경우에는 초급자는 작은 요 4kg부터 한 10kg까지, 그리고 중급자 경우에는 10kg에서 16kg까지 정도로 권해드립니다. 근데 케틀벨을 구매하실 때 여러분들이 가장 많이 하는 운동은 이런 스윙 같은 동작인데 케틀벨의 특성이 이런 탄도성으로 무게가 있어야 어느 정도 원심력이 나오기 때문에 본인이 원래 생각하는 무게보다 조금 더 무거운 무게로 하는 것이 굉장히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주의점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보통 여러분이 운동을 하시게 되면 집에서 하시게 되는데요. 이렇게 운동을 하다가 케틀벨을 떨어뜨리는 경우가 있을 거예요. 그러면 일단 바닥이 긁히게 되고요. 바닥도 깨지게 되겠죠? 그리고 가장 큰 문제, 층간소음이 발생하겠죠. 이런 것들을 위해서 이러한 매트를 바닥에 까는 것들을 권해드리고요. 두 번째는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케틀벨 운동을 어느 정도 하게 되면 이렇게 파지를 하는 rack 자세를 하게 돼요. 이 상태에서 스쿼트를 할 수도 있고요. 또 이런 프레스를 하게 될 수도 있겠죠. 근데 보통 운동 어느 정도 하시는 분들은 이 rack 자세의 통증을 못 느끼시는데 초보자분들은 케틀벨이 손목에 부딪히는 부위를 굉장히 통증을 많이 느끼세요. 때문에 저는 처음에 하시는 분들은 이런 아대가 있으면 좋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크게 준비물은 요가 매트와 아대, 그리고 케틀벨 정도가 있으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이 영상을 찍은 이유는요, 앞으로 제가 케틀벨을 이용한 운동을 몇 개 올려드렸지만 앞으로도 계속 올려드릴 건데 준비물이 있어야지 여러분들이 따라 하시잖아요. 앞으로 적당한 걸 사서 같이 하실 수 있게끔 미리 영상을 올려드립니다. 네, 이상 본짱코치였습니다. 감사합니다.